10월 29일 오전 현역가왕 올스타 드림 7 도쿄 공연을 위해 코리아 톱7이 일본에 입국했다는 소식이 올라오자마자 타임라인은 순식간에 숙소 사진으로 뒤덮였습니다. 공연 얘기만 오갈 줄 알았던 커뮤니티에선 다른 이슈가 주류가 됐습니다. 왜 박서진만 도심 5성급, 나머지는 공항 우에노 인근 3성급이냐는 문제 제기. 일부 계정이 올린 객실 사진과 이동 동선을 근거로 박서진이 도쿄 중심부의 최고급 호텔로 바로 향했고 다른 멤버들은 공항 주변 혹은 우에노권 중급 호텔에 배정됐다는 주장이 삽시간에 번졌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게시물도 섞여 있었지만 팬들이 공유한 사진 대비가 워낙 극적이어서 여론은 빠르게 달아올랐습니다. 널찍한 스위트룸과 도심 조망, 대리석 욕실이 보이는 이미지 한 장이 올라오면 곧바로 좁은 싱글베드 얇은 벽체 연습 공간이 부족해 보이는 사진이 맞닥뜨리는 식이었습니다. 객석에서 응원하던 이들도 이건 좀 불공평한 것 아니냐는 반응을 남겼고 몇몇 팬은 단 하루라도 컨디션을 공평하게 보장해달라고 공개적으로 요청했습니다. 사실관계를 차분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멤버별 숙소 등급이 달랐다는 주장은 다수의 현장 목격담과 사진으로 확산됐지만 주최 측의 공식 표기는 아직 없습니다. 둘째, 박서진 측의 코멘트도 오후 기준 별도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셋째, 도쿄 공연 제작진 쪽에서는 리허설 동선과 협업 일정 때문에 동선이 갈렸다는 취지의 비공식 설명이 업계에 전해졌습니다. 즉, 오케스트라 현지 아티스트와 별도 합주가 있는 출연자는 도심의 메인 리허설 스튜디오와 공연장 접근성을 최우선으로 잡았고 그 외 출연자는 본공연 위주 동선에 맞춰 공항 도쿄 북동권 숙소를 배정했다는 시나리오입니다. 요약하면 차별이 아니라 동선 최적화라는 논리입니다. 다만 이 논리가 팬들의 감정까지 설득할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무대 뒤 사정이 어떻든 한 팀의 간판들이 같은 도시, 같은 날짜에 서로 전혀 다른 숙박 환경을 사용한다는 인상 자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안이 큰 반향을 낳는 건 단순히 호텔 급수의 문제가 아니죠. 첫째, 팀 브랜드 이미지의 문제입니다. 멤버별 개인 브랜드가 커질수록 개별 동선과 대우는 필연적으로 달라지지만 팬이 인식하는 한 팀의 서사는 공정함과 연대감 위에서 유지됩니다. 같은 날, 같은 무대에서는 멤버의 숙소 대비가 극명하면 한 팀보다는 개별 프로젝트 묶음처럼 보이게 되고 팀 스토리의 응집력은 약해집니다. 둘째, 컨디션과 안전의 문제입니다. 해외 장거리 이동 직후 숙면 영양 보완이 담보되지 않으면 다음날 퍼포먼스 퀄리티에 직격탄이 됩니다. 셋째, 팬 경험의 문제입니다. 팬은 티켓, 항공, 숙소 등 실비를 감수하고 현장에 옵니다. 그들이 바라는 건 무대 위 최고의 상태이기도 하지만 무대 밖 공정한 대우가 지켜지고 있다는 신뢰입니다. 공연 산업의 실무를 대입해보면 도심 5성급 숙박이 곧 특혜라고 단정할 수만은 없습니다.
리허설 스튜디오, 오케스트라 합주, 현지 미디어 일정, 안전 라인 구축 등 제작 핵심이 모여있는 중심 권역에서 분 단위로 움직여야 하는 헤드라인 퍼포머 혹은 콜라보 앵커일수록 이동 리스크와 변수를 줄이기 위해 공연장과 리허설실 반경 15에서 20분 내 숙소를 고정합니다. 반면 본공연 당일 리허설만 소화하는 출연진은 공항 접근성과 버스 집합 동선, 안전 통제 라인, 예산 밸런스까지 고려해 외곽 숙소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본 대형 공연은 특히 이동 보안 규정이 엄격하고 제작사 대관사 안전관리의 다자 협의로 운영되기 때문에 동선 분리는 흔한 방식입니다. 그럼에도 논란이 되는 이유는 과정의 투명성과 상대적 박탈감입니다. 아무 설명 없이 결과만 드러나면 관객은 최적화를 차별로 읽습니다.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기준을 먼저 보여주는 일입니다. 멤버별 리허설 협업 일정, 숙소 배정 원칙, 이동 보안 프로토콜, 동일급 숙소 불가시 대체 보상, 길비 수당 전용 이동수단 등을 간단 명료하게 공개하면 감정의 온도는 빠르게 내려갑니다. 공연 직전이라 세부를 모두 밝힐 수 없다면 최소한 카테고리, 리허설 협업 이동 보안 예산을 나눠 설명하는 것만으로도 팬은 납득합니다. 회사의 입장문에는 변명보다 사실 위주의 문장이 필요합니다. 누가 5성급을 썼다보다 왜 그 지점이 필요했다, 다른 멤버는 무엇을 보장받았다가 핵심입니다. 현장 스태프와 동선 총괄이 흔히 하는 말이 있습니다. 모두에게 완벽하긴 어렵지만 모두가 기준을 알고 움직이면 큰 문제는 없다. 이 기준은 공정의 시작입니다. 박서진 개인의 브랜드가 이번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것도 냉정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장구 퍼포먼스와 현지 협업의 강점을 가진 출연자입니다. 오케스트라 세션과의 합주는 즉흥으로 맞출 수 있는 성격이 아니고 현지 아티스트와의 콜라보는 리허설 시간이 길게 잡힙니다. 그 일정이 도심 중심권에서 돌아간다면 숙소가 가까운 쪽으로 배정되는 건 제작 효율상 자연스러운 선택입니다. 다만 이 합리성이 팀 전체의 체감 공정으로 이어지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 다른 멤버들에게도 컨디션 보장을 위한 다른 형태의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둘, 그 사실을 팬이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예컨대 공항권 숙소라면 전용 라운지 확보, 조식 시간 외 박스밀 제공, 전용 연습실 제공, 야간 이동 시 경호 강화 같은 보안책이 구비되어야 합니다. 다름은 있어도 차별은 없다는 감각을 체험으로 전달하는 장치가 바로 이런 디테일입니다. 이번 사안을 두고 홍보 전략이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헤드라인 멤버의 숙박 동선을 고급 이미지로 포장해 화제를 끌려는 의도 아니냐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전략은 일본 내 공연 커뮤니케이션 관행과는 다소 어긋납니다.
일본은 오히려 백스테이지 비공개 문화가 강하고 동선 정보 유출에 민감합니다. 팬덤 경제가 발달한 한국식 비하인드 공개가 과도하게 적용될 경우 안전 리스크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번 논란은 의도된 바이럴이라기보다는 정보가 비대칭적으로 흘러드는 과정에서 생긴 모해의 확률이 더 높습니다. 이럴수록 제작사와 소속사는 정보의 단위를 맞춰야 합니다. 흘러나가는 스틸 한 장, 문장 한 줄이 전체 맥락을 왜곡하지 않도록 공식 채널에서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을 빨리 내는 게 최선입니다. 팬들의 눈물 섞인 반응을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그 눈물의 의미는 단순히 우리 가수가 덜 대접받았다가 아닙니다. 같은 팀이면 같은 기준이어야 한다. 최소한의 공평함은 지켜달라는 요청입니다. 이 요청은 공연의 품질을 높이려는 요구이기도 합니다. 공정은 팀워크의 에너지로 환원되고 그 에너지는 무대에서 관객이 체감하는 탄력으로 바뀝니다. 제작사는 종종 예산의 효율을 말하고 팬은 감정의 효율을 말합니다. 두 효율이 충돌하지 않게 만드는 게 프로의 일입니다. 이제 필요한 건 빠른 정리입니다. 도쿄 측은 곧 코리아 톱7의 공식 일정을 공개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그때 숙소, 동선, 리허설 기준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곁들여진다면 이 논란은 불공평에서 아, 그래서 그랬구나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무대가 모든 걸 덮습니다. 결국 관객이 기억하는 건 호텔의 별이 아니라 공연장의 별입니다. 이슈를 정리할 주체는 제작사이지만 정리를 완성할 주체는 무대입니다. 동선이 달라도 컨디션이 달라도 같은 곡에 같은 순간에 같은 전율을 만들어내면 팬의 마음은 금세 한 곳으로 모입니다.